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 방 인테리어 소품 침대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침대의 기본적인 형태를 위해서 매트리스 objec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각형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경계 부분을 이렇게 놔두면 매트리스 같지 않으니까 bevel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edit mesh에 약간 둥근 형태의 모양을 이렇게 <laughs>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렇게 매트리스 형태처럼 보이는 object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큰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침대의 프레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침대의 프레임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 끝에 부분에 프레임의 헤드 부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V Curve Tool 이용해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Create CV Curve Tool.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side view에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의 형태 반 정도 만들어서 대칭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쪽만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이렇게 그려주고요. 서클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서클의 형태, 사각형 형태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서클의 점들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사각형 형태의 모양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적당한 크기로 조정을 해주고요. Profile 선택을 해주고 Path 선택을 해서 Surface 메뉴에 Extrude 명령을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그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굵기가 좀 조정이 필요하다, 아니면 형태감이 좀 필요하다, 아니면 너무 각져 있다, 그러면 각각의 커브를 이용해서 변형을 하고요. 아니면 mesh에 smooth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둥근 형태의 모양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동일한 크기의 동일한 모양의 object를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복사를 해서요. 옆으로 이동을 하고 Scale Tool Z축으로 마이너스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해서 mesh에 combine을 하거나 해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이 기능을 한 번에 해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mirror tool이라고 하는 겁니다. Mirror tool. Mirror tool에 대한 옵션은 카드로 새로 만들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지금 이런 옵션에서 기본적으로 pivot 위치를 이렇게 V를 이용해서 이렇게 맞춰주고요. Pivot 위치, 그리고 cut geometry, mirror world의 X축, 이쪽 방향은 Z축이니까 Z축, 그다음에 방향은 플러스 방향, 이쪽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니까요. 그리고 merge를 어떻게 할 것인가, combine하고 object하고 combine 할 것이다. 그 다음에 경계 부분은 붙일 것이다. 그 다음에 automatic 이렇게 적용하고 apply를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경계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하나의 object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럼 간편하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헤드 부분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조금 더 object를 만들어주게 되면 이거 같은 경우는 굳이 커브를 이용해서 만들 필요 없이 이 매트리스와 마찬가지로 기본 도형을 이용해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큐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경계 부분 bevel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약간 둥글고 부드럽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해서 아래쪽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반대쪽에도 비슷한 형태의 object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복사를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헤드가 아닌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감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작은 형태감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밑으로 내려줘도 되고요. 여기 있는 이 면들, 쓸데없는 면들은 선택해서 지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face 선택해서 delete 하게 되면 이렇게 지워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있는 object 역시나 복사해서 여기 밑에다가 배치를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요. 좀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계 부분, 바닥 부분 이런 것들도 만들어야겠죠. 프레임 보면 역시나 큐브를 선택해서요. 적당한 위치 맞춰주고요. Scale tool 이용해서 길이를 <clears throat> 맞춰주고 역시나 bevel이란 명령을 이용해서 경계 부분을 매끄럽게 해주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Bevel 이렇게요. 그 다음에 segment 조금 조정을 해서 둥근 형태의 모양을 조금 만들어주고요. 실제로 이제 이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비슷한 형태의 그런 object들로 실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 부분 받치는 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면 침대 프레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모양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부분 받침 부분이 필요하겠죠. 뭔가 이제 떠받쳐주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니까 그건 약간 니은자 형태의 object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좀 변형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bevel을 지워주고요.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Undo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Undo. 요거를 Extrude Face를 이용해서 Extrude Face 선택해서 아래쪽을 조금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면 선택해서 Extrude Face 이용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니은자 형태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Bevel이라는 명령어 이용해서 이렇게 경계 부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매트리스를 받치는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실제로 좀 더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나무들이 대어져 있거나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걔가 이제 받치는 형태 모양으로 되겠죠.
X축, Z축으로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비계 같은 것도 이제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비계 같은 경우 약간 납작하고 둥근 형태의 모양이니까 이렇게 sphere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납작하게 해주고 이렇게요. 근데 이 형태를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럽게 변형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이 sphere 같은 경우는 조금 점의 개수나 이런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스케일을 변형하기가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이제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었는데 약간 사각형 형태 모양 만들어 줘야 되고 좀 변형을 하고 싶어요. 그럼 vertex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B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영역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B키 누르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영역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쪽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scale tool 이용해서 작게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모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쪽도 대략적으로 선택을 하고 이쪽도 대략적으로 선택을 하고 안쪽으로 scale tool 좀 이용하게 되면 B키를 이용해서 약간 영역을 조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만. 그리고 scale tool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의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약간 deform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침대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다른 기본적인 object를 이용해서도 충분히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걸 좀 잘 활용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예고를 하자면 여기 있는 이 object 위에 이 침대 이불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이제 cloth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에 메일 주소로 메일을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